응? 뭐지? 이모가 뭐 보냈네? 어? 응. 에? 에? 뭐야? 두찌 인형? 두찌 좋아하는 인형. <laughs> 기다려요? 기다려요? 앉으세요. 그렇지? 우와, 또 뭐야 이거? 무잉? 아니야, 아니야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앉아. 기다려야지. 뭐야, 이건 또. 이모 왜 그래? 이모 뭔 일이야? 왜 그래? 벌레 퇴치제, 어? 가재, 랍스타 인형, 공인형. 아이고, 두찌 좋아하는 거 다 있네? 요거 우리 두찌 꽁 제일 좋아하니까. 꽁 제일 좋아하니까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, 아이고. 공 줄까요? 네? 앉아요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그래. 두찌 거야. 두찌 거지? 처음 보는 꽁이지? 응? 알았어, 알았어. 안 뺏을게, 안 뺏을게. 이모 감사해요. 그래. 응? 두찌야. 희망이 누나 잘 있어요? 실록이 이모 보고 싶어요. 그래. 이모 감사해요. 앉아. 기다려요. 아, 이쁘게 생겼네, 인형. <laughs> 두찌야, 왜 공 거기다 떨구고서 엄마 쳐다보고 있어? 응? 던져줘? 응?
공 던져줘? 발로 찬 거야, 지금?